주식과 crypto 시장 거대한 버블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파이를 계속해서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디어에서는 계속해서 경제가 안 좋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헷갈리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crypto 시장이 정말 더 상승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하면서 포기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나옵니다. crypto 시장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파동을 그리니까 쫄려서 포기를 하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저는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시장의 흐름과 리플의 내재 가치에 대한 이런 확신을 가지시면 오르건 내리건 우리가 목표로 한 금액까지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이죠. 리플에 대한 가치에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목표로 한 금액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이제 리플 시작합니다. 자, 리플 지금 실망 매물 이후에 물량 소화를 하고 다시 이렇게 돌려주면서 매물대가 없는 곳으로 진입을 하려는 모습이에요. 업비트 지표 그대로 적용한 트레이딩 뷰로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리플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얇은 구간이다, 그래서 한 번에 뚫어버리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이렇게 강하게 뚫어버렸죠. 그리고 한 달간의 이런 박스권 이때 시장에서 소외를 시키고 그냥 쭉 뚫어버렸어요. 물론 지금은 이제 여기서 흔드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아직은 매우 강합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마지막 매물대를 뚫어버렸어요. 사실상 여기 뚫으면 위에는 더 이상 매물대가 없습니다. 왜냐면 여기 마지막 고점 구간에 이 윗꼬리의 중앙에 가장 매물대가 많이 몰려있어요. 마지막 매물대로 보셔도 무방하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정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대에 매물대가 굉장히 얇다, 그래서 쉽게 뚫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결국 그렇게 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전고점 살짝 뚫어주고 지금 고점에서 이렇게 흔들기 들어가고 있다. 여기서 흔들리시면 정말 바보예요. 전고점 뚫고 최고가 기록했는데 여기서 멈출까요? 리플의 고래들 세력들이 그렇게 바보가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거래량도 함께 체크를 하셔라 말씀드려왔잖아요. 거래량 보시면 이때 상승 때 거래량보다 지금 상승 때 거래량 적다라는 게 보이시나요? 그렇다라는 건 이때보다 적은 돈으로 세력들이 최고점을 돌파를 시켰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앞으로 들어오게 될 자금이 아직도 한참 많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지금 구간에서 계속 흔들고는 있지만, 그런데 이런 흔드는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흔들리신다면 정말 바보라는 거예요. 이때보다 적은 돈으로 이렇게 최고가를 찍고 있는데 앞으로 지금보다 더 많은 자금을 투입해서 엄청난 폭발을 시킬 건데 지금 이만큼의 수익만 보고 나간다라는 건 정말 어리석은 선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이런 고래들 세력들의 유입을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려왔잖아요. 이런 고래들 세력들의 유입을 바로 알 수 있게 이렇게 AI가 잡아주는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이걸 다 알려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호에 우리가 집중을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려왔던 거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수 신호 이후에 정확하게 상승 보이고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떠준 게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구간도 어떤가요? 마지막 매수 신호 이후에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아직까지 매도 신호가 뜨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아직까지 리플의 상승 여력 한참 많이 남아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AI가 잡아주는 신호에 따라서 대응을 하시면 정말 투자가 너무 쉬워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I가 잡아주는 이 신호에 꼭 집중을 하시고 대응을 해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전히 리플의 대상승을 극대화시켜줄 소식들 끊임없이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리플은 2017년에 오랜 응축기를 지나고 나서 280일 동안 600배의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 패턴이 지금 구간에서 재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올해는 crypto 시장의 버블이 시작이 될 거다. 저는 영상에서 계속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우리는 고작 지금의 상승폭을 챙기려고 리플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시장의 상승 흐름과 그리고 리플의 내재 가치, 이거를 확신하신다면 지금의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흐름을 견뎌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멘탈을 부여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폭스 비즈니스 기자 CME에서 리플 솔라나 선물 출시 여부 공식 발표된 게 없다. 그런데 내용을 보니까 모의 초안에 사용이 되는 웹사이트 베타 버전이 실수로 공개를 한 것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미 예정이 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리플 Swell 2024 행사 때 CME 임원이 리플 현물 ETF 구축을 위한 데이터 준비가 다 끝이 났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죠. 그리고 CME 규제 검토 이후에 2월 10일 리플 솔라나 선물 출시를 계획을 하고 있다, 이렇게까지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이게 실수로 공개가 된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이미 CME에서 우리에게 답을 알려줬다라는 거죠. 작년 7월에 이미 CME에서 인덱스에 리플을 편입을 했었습니다. 이미 리플 ETF에 대한 이런 확신을 보여줬던 거예요. 리플과 SEC 소송의 종결의 끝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미 세력들은 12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리플의 인프라를 쭉 깔아왔어요. 연준과 Fed, 달러의 주인장들이죠. Fed의 주인은 JP모건, 그리고 워렌 버핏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시티, 그리고 이들의 주인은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피델리티, 그리고 이들이 리플과 모두 다 함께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리플의 현물 ETF는 예정이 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리플의 파생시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파생이 뭐죠? 시장은 현물 시장과 파생시장이 있어요. 현물을 기반으로 한 선물과 옵션 시장, 바로 이게 파생시장이에요. 현물 시장에 비해서 파생시장이 훨씬 더 큽니다. 전 세계 파생상품 시장 규모가 1200조 달러예요. 지금 crypto 시장의 규모가 3조 달러니까 400배나 더 크죠. 자, 최근 들어서 프로쉐어즈에서 리플 ETF, 리플 레버리지 ETF, 리플 레버리지 인버스 ETF 이거를 다 신청을 했다. 이전 영상에서 다 모두 말씀드렸죠. 지금 리플의 파생을 확장시키고 있다 이거예요. 리플을 기초자산으로 해서 시장 파이를 대대적으로 지금 키우는 작업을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33개의 ETF가 지금 신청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작년에 알트코인 ETF 신청이 12개였었어요. 이걸 가지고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가 작년 11월 달에 이런 말을 했었죠. 2025년에 신청이 될 알트코인 ETF가 3배가 될 것이다, 이렇게요.
자, 그런데 1월 달인데 벌써 3배 가까이 실현이 되고 있습니다. crypto 시장의 규모가 엄청나게 커질 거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지금 이런 흔드는 흐름에 포기를 하신다면 다시 합류하기가 정말 힘들 겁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이걸 보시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린 전세계 파생상품거래소 CME그룹, 파생상품 시장의 주인장입니다. 그리고 CME그룹의 주인이 누구인지 보시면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릿입니다. CME그룹은 리플의 공식 파트너사이자 공식 투자사예요. 그래서 리플 현물 ETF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이미 그걸 위한 데이터 준비가 다 끝이 난 상황이죠. 그리고 SEC 신임위원장 대행을 하고 있는 마크 우에다가 첫 비공개 회의를 예정하면서 리플 소송에 대한 합의 논의가 지금 급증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이번 비공개 회의를 통해서 리플 소송에 대한 잠재적인 합의가 이어질 수 있다. 정말 한순간에 합의 소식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벌써부터 리플과 SEC 간의 합의 소문이 지금 급증을 하고 있어요. 자, 리플과 스텔라. 자, 리플은 도매용 CBDC, 리플 레저를 기반으로 해서 CBDC 중앙은행이 발행을 하는 코인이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실물자산의 토큰화 RWA, 대체 불가능한 토큰 NFT까지 발행이 모두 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스텔라는 소매용 CBDC, 소액 결제용 CBDC죠. 자, 스텔라는 다시 한번 USDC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확장합니다. 그리고 제3세계 신흥국들을 통해서 확장을 해 나가고 있어요. 자, 이 보고서 안에는 리플과 스텔라가 엄청난 연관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리플과 스텔라는 가상자산의 이전을 더 저렴하게 만들기 위한 블록체인 기반 회사다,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어요. 리플은 결국 모든 가상자산의 이동 통로 시스템 스위프트 2.0의 핵심 코인이라는 걸 지금 공식적으로 보고서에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리플은 엄청난 대폭발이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면 많이 올라왔다 생각하시는 분들 제발 정신 차리세요. 지금 리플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걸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동안 7년에 가까운 이 박스권을 이제서야 뚫고 이렇게 올라왔고 우리는 이 박스권을 잘 견뎌냈잖아요. 그리고 이제 최고가를 뚫어줬습니다. 여기서 더 가는 건 이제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앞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위에는 매물대가 없습니다. 정말 한순간에 대폭발이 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제가 항상 영상에서 저의 목표가 10년 기준으로 리플은 100만원 갈 거다 항상 말씀드려왔잖아요. 절대 허언이 아닙니다. 그때를 준비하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고래들 세력들의 유입을 알려주는 AI 신호에 꼭 집중하시고 체크를 하셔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리플의 대폭등이 나올 때 남들보다 더 큰 수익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저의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신흥부자 1% 안에 꼭 들어가셔서 100억 부자의 삶을 꼭 누리시기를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초창기에 비트코인 10,000개로 피자 두 판을 주문한 일이 있었죠. 그 당시 이렇게 아무도 관심 없던 비트코인이 지금은 역대 최고가인 1억 원 이상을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도 소액이라도 좀 넣어둘 걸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후회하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게 코인을 알아버려서 지금은 코인에 투자를 해봤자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매일 했었죠. 그렇다면 시장에 뛰어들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는 걸까요? 코인 투자로 인생 역전, 신분 상승을 노리는 건 정말로 늦은 일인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직 crypto 시장에서 투자를 해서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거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도 단순히 허황된 꿈이 아니라는 말이죠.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방법을 아시게 된다면 말입니다. 이번 미국 대선에서 전 세계 최초로 친암호화폐 대통령의 당선을 알렸죠. 그러면서 지금 crypto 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나와주면서 우리가 그동안 꿈꿔왔던 그 역대급 인생 역전의 기회가 바로 우리 앞에 찾아왔죠. 그래서 지금 그 기회를 잡기 위한 투자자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런 엄청난 기회를 이렇게 줘도 못 잡는 걸까요? 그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금같이 변동성이 심한 장분위기에서는 날고긴다는 전문적인 트레이더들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손실을 보는 상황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걸 이용해서 지금까지 손실 없이 계속해서 수익들을 챙기고 있는데요. 바로 AI 자동 매매입니다. 사실 여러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려도 되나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이게 한 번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손실 없이 적은 수익이라도 확실하게 챙기는 방법이라 한 방을 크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변동성이 큰 이런 crypto 시장에서는 잃지 않는 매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큰 수익은 아니지만 손실 없이 확실한 수익을 챙겨서 시드를 늘리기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전체 시장을 통틀어서 나온 아주 유명한 말이 하나 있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 건요, 공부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를 한다 해도 최소 2년에서 3년은 걸리는데 우리에게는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거기다 하루 종일 차트만 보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건 저나 여러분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트레이더들조차도 불가능한 일이죠. 그렇다고 무지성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잘못 잡으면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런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걸로 전혀 머리 아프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준비한 이 AI 지표로 매수 매도 타이밍 문제점이 모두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이 AI 지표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를 해도 손해를 볼 가능성이 엄청 낮아지고 남들한테 돈을 맡기는 것보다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AI 지표를 사용해서 승률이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보실게요. 먼저 비트코인부터 좀 보시면요. 초록색 표시가 매수 신호, 빨간색 표시가 매도 신호인데 제가 이 자리에서 AI 지표를 사용했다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쉬울 뿐입니다. 그래도 그 이후에 AI 지표를 사용해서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이때도 좋았지만 최근에 상승 때 AI 지표 덕분에 정말 괜찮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밑에 승률 80% 그리고 수익률 35%가 나와 있는 거, 이렇게 저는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이더리움 차트도 한번 봐볼게요. 최근 비트코인이 대상승을 보여주면서 이더리움도 점점 불을 뿜기 시작을 했죠. 이것도 최근 승률 85% 그리고 수익률은 48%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챙기고 나왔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바이누 코인 봐볼게요. 비트코인이 지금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서 최근 밈코인 테마도 엄청난 급등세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그러면서 시바이누의 급등세 또한 이어지고 있어요. 이거 보시게 되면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아주 정확하게 잡혀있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 이 매수 신호 때 이후로 이렇게 크게 상승을 보여준 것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최근 상승이 나왔을 때 63%, 수익률은 40%로 역시 확실하게 수익을 챙기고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도 좀 보고 가실게요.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에 맞춰서 투자를 하기만 했는데 승률 퍼센트 그리고 수익률 50%를 보여줬어요. 특히 리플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을 애먹인 종목인데 저는 수익을 보고 나왔다라니까요. 이렇게 어떤 종목이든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게 그저 놀라울 뿐입니다. 저는 이 AI 지표로 변동성 있는 이런 장세 속에서도 한 달 동안 128%라는 나름 만족스러운 수익을 챙겼는데요. 이게 한 달 수익률로 봐서 적게 느껴지시나요? 200만원 기준 연간 수익률로 계산을 하면 1년 1536% 수익률에 3072만원의 수익을 보게 되고요. 2년 기준으로는 3300% 수익률에 6620만원 수익률을 보게 됩니다. 3년 기준으로는 7550% 수익률에 1억 5천만원의 수익이 쌓이게 되는 거죠. 이게 저만 해당되는 이야기라고요? 아닙니다. 이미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제가 이 AI 지표를 알려드리고 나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인정해 주신 걸 보면 알 수가 있죠. 지금도 계속해서 문자로 수익률을 인정해 주시는 분들 정말 많이들 계십니다. 저는 그저 이분들께 어떠한 대가 없이 AI 지표 하나만 알려드렸을 뿐인데 저에게 감사하다며 계속해서 인정을 해주시는 걸 보고 너무나 기뻤는데요. 그만큼 어느 누구나 AI 지표로 쉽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따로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할 필요 없이 AI가 알아서 I, 피보나치, 이평선 등 여러 보조 지표들을 종합 분석해서 가장 좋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알려주니까요. 그저 여러분은 볼일을 보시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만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분명 어떠한 장 분위기에서도 꾸준한 수익을 챙겨서 시드를 크게 불려 나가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AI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남들은 모두 AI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버는 세상인데 나만 안 쓰고 있다면 총 없이 전쟁터에서 싸우는 것과 같겠죠. 그래서 제가 이 AI 지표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 유튜브상에 이 파일을 올리면 유료방 업자들이 이 파일을 가지고 유료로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라는 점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 AI 지표 파일 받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357-2471, 010-8357-2471 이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알아보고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게 절대로 어려운 방법이 아니니까 꼭 사용을 해보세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친암호화폐 대통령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crypto 시장의 불장이 시작된 지금 제가 드리는 이 AI 지표로 준비를 잘 하셔서 꾸준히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신분 상승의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